눈 침침하세요? 노안보다 무서운 진짜 원인 일곱 가지. 어제까지 멀쩡히 보이던 글자가 갑자기 흐릿하게 보인다면 단순한 노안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실명까지 이를 수 있는 무서운 질환 일곱 가지가 바로 지금 여러분의 눈을 노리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거울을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일부, 노안 피할 수 없는 운명인가? 사십 대 중반의 김영희 씨는 어느 날 아침 평소 즐겨 읽던 신문의 글자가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 안경이 더러워졌나? 안경을 닦아봐도 마찬가지였어요. 신문을 팔 길이만큼 멀리 들어보니 그제서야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나도 노안이구나. 한숨을 내쉬며 체념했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모든 것이 노안 때문일까요? 노안은 사십 세 이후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입니다. 우리 눈 속의 수정체가 나이가 들면서 딱딱해지고 수정체를 조절하는 근육의 힘도 약해지면서 가까운 것을 보기 어려워지는 거죠. 생생한 예를 들어볼게요. 젊었을 때는 고무줄처럼 탄력 있던 수정체가 나이가 들면서 플라스틱처럼 딱딱해진다고 생각해보세요. 고무줄은 쉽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지만 플라스틱은 그렇지 않잖아요. 바로 이런 변화가 우리 눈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육십 대 박철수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처음엔 스마트폰 글자가 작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엔 메뉴판을 읽을 때 팔을 쭉 뻗어야 했죠. 나중엔 바늘에 실을 꿰는 것도 힘들어졌습니다. 손자가 와서 할머니, 할아버지 왜 팔이 그렇게 길어졌어요? 라고 물었을 때 정말 우픈 마음이었어요. 노안의 초기 증상은 이렇습니다. 가까운 글자가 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하고 책이나 신문을 읽을 때 자꾸 멀리 들게 되죠. 어둠 속에서는 더욱 심해집니다. 촛불을 켜놓고 책을 읽던 옛날과 달리 현대에는 밝은 조명 아래서도 글자가 뿌옇게 보이기 시작해요. 특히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노안 증상은 더욱 빨리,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은 화면을 오랜 시간 들여다보는 습관 때문에 눈의 피로가 가중되고 조절 기능이 더 빨리 떨어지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모든 시야 흐림이 노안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약 갑자기 한쪽 눈만 흐릿해지거나 통증이 함께 온다거나 빛이 번져 보인다면 이건 단순한 노안이 아닐 수 있어요. 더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부 황반변성 중심이 사라지는 공포. 칠십오 세 할머니 최순덕 씨는 어느 날 아침 신문을 펼쳐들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신문의 가운데 부분이 검은 구멍처럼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머, 이게 뭐지? 한쪽 눈을 가리고 보니 더욱 심했습니다. 글자들이 물결처럼 휘어져 보이고 정작 보고 싶은 중앙 부분은 까맣게 가려져 있었어요. 이것이 바로 황반변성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황반은 우리 눈 망막의 중심부에 있는 아주 중요한 부위예요. 이곳이 손상되면 중심 시야가 사라지게 됩니다. 마치 도넛을 보는 것처럼 가장자리는 보이는데 중심만 텅 비어 있는 거죠. 황반변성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건성 황반변성은 천천히 진행되어 환자가 초기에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 습성 황반변성은 갑작스럽게 시작되어 몇 주만 해도 심각한 시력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실제 환자의 경험담을 들어보세요. 처음엔 티비를 보는데 화면 중앙의 아나운서 얼굴이 잘 안 보였어요. 그냥 노안이 심해졌나 보다 했죠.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아예 얼굴이 검은 구멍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신문을 펼쳐놓고 읽으려 해도 정작 읽고 싶은 글자 부분은 까맣게 가려져서 못 보겠더라고요. 황반변성의 무서운 점은 초기 증상이 미묘하다는 겁니다. 직선이 약간 휘어져 보이거나 색깔이 조금 흐릿하게 보이는 정도로 시작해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는데 이때가 치료의 골든타임입니다. 자가 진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벽에 타일이나 격자 무늬를 한쪽 눈씩 번갈아 보세요. 직선이 물결처럼 휘어져 보이거나 중심 부분이 흐릿하거나 까맣게 보인다면 즉시 안과를 방문하셔야 합니다. 황반변성의 위험 요인들도 알아두세요. 나이가 가장 큰 요인이지만 흡연, 비만, 고혈압, 가족력도 중요합니다. 특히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황반변성 위험이 삼 배나 높아요. 자외선 노출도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치료법도 많이 발달했습니다. 습성 황반변성의 경우 안구 내주사 치료로 진행을 막을 수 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조기 발견입니다. 한번 손상된 중심 시야는 되돌리기 어렵거든요. 삼 부 백내장 뿌연 안개 속 세상. 육십팔 세 이정남 씨는 운전을 하다가 위험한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밤에 마주오는 차의 헤드라이트가 마치 별이 터지는 것처럼 번져 보였어요. 눈부심이 너무 심해서 앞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다, 안경을 새로 맞춰야 하나? 하고 생각했지만 낮에도 모든 것이 뿌옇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백내장은 우리 눈의 수정체가 뿌옇게 흐려지는 질환입니다. 마치 깨끗한 유리창에 김이 서리는 것처럼 투명해야 할 수정체가 불투명해지면서 시야가 흐릿해지는 거죠. 실제 백내장 환자의 생생한 증언을 들어보세요. 세상이 마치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았어요. 특히 밝은 곳에서 더 심했죠. 햇빛이나 전등불을 보면 마치 수천 개의 작은 별들이 사방으로 튀는 것 같았어요. 신문을 읽으려면 돋보기를 써도 글자가 이중으로 보이거나 번져 보였습니다. 백내장의 초기 증상은 교묘합니다. 처음엔 약간의 시야 흐림으로 시작해서 단순한 노안으로 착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심해집니다. 밝은 빛에서 눈부심이 심해지고 색깔 구분이 어려워지며 밤에 운전하기가 위험해집니다. 특히 무서운 건 양쪽 눈에 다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한쪽 눈에 백내장이 심하면 좋은 쪽 눈으로 보려고 하다가 목과 어깨가 아프고 두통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박영자 씨의 경험담입니다. 요리를 하는데 소금과 설탕을 구분하기 어려워졌어요. 색깔이 다 비슷비슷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계단을 내려갈 때 깊이를 잘못 판단해서 몇 번 넘어질 뻔했어요. 정말 무서웠습니다. 백내장은 나이와 함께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백내장을 갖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당뇨병, 고혈압, 스테로이드 장기 복용, 자외선 과다 노출 등이 있으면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 백내장은 수술로 완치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현대의학의 기적이라고 할 수 있죠. 흐려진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 수정체를 넣는 수술인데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에 끝납니다. 수술 후 환자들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선명했나 싶을 정도예요. 마치 에이치디 티비를 처음 본 것 같았어요. 나뭇잎 하나하나가 다 보이고 하늘이 이렇게 파랬나 싶을 정도로 색깔이 선명해졌어요. 하지만 백내장을 너무 오래 방치하면 수술이 어려워지고 합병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끼기 시작하면 주저하지 말고 안과를 찾으세요. 사부, 녹내장 소리 없는 시야 도둑. 오십오 세 회사원 김대호 씨는 건강검진에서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녹내장 의심 소견이 보입니다. 정밀검사를 받아보세요. 김 씨는 황당했어요. 전혀 이상을 못 느꼈는데요. 잘 보이는데요. 하지만 정밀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미 시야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손상되어 있었거든요. 녹내장은 소리 없는 시야 도둑이라고 불립니다. 왜일까요? 초기에는 전혀 증상을 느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시야가 서서히 좁아지는데 우리 뇌는 매우 영리해서 보이지 않는 부분을 자동으로 채워 넣어요. 그래서 환자는 한참 진행될 때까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녹내장의 진행 과정을 생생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엔 시야의 가장자리, 즉 주변부부터 서서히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터널 속에서 바깥을 보는 것처럼 점점 시야가 좁아져요. 하지만 중심 시야는 마지막까지 보존되기 때문에 환자는 잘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죠. 실제 녹내장 환자의 충격적인 경험담을 들어보세요. 어느 날 계단을 내려가는데 옆에서 사람이 다가오는 걸 전혀 못 봤어요. 부딪힐 뻔했죠. 그때서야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어요. 눈은 멀쩡한 것 같은데 옆쪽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마치 말에 눈가리개를 한 것 같았어요. 녹내장은 안압 상승으로 인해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발생합니다. 시신경은 눈에서 뇌로 시각 정보를 전달하는 케이블과 같아요. 이 케이블이 하나하나 끊어지면서 시야가 좁아지는 겁니다. 한번 끊어진 시신경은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 더 무서운 건 녹내장의 종류에 따라 진행 속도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만성 녹내장은 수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되지만 급성 녹내장은 몇 시간만 해도 실명에 이를 수 있어요. 급성 녹내장의 응급 상황을 겪은 육십삼 세 최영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갑자기 눈이 너무 아프면서 머리가 깨질 것 같았어요. 구토까지 나왔죠. 처음엔 체한 줄 알았는데 한쪽 눈이 빨갛게 충혈되면서 앞이 전혀 안 보이더라고요. 응급실로 달려갔는데 조금만 늦었어도 실명될 뻔했다고 하더군요. 녹내장의 위험 요인들을 알아두세요. 가족력이 있으면 위험도가 구 배나 높아집니다. 고도근시, 당뇨병, 고혈압도 위험 요인이에요. 특히 사십 세 이후에는 정기적인 안압 및 시신경 검사가 필수입니다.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녹내장은 완치는 불가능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안압을 낮추는 안약을 사용하거나 필요시 레이저 치료나 수술로 더 이상의 시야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 부 당뇨망막병증 달콤한 독의 결과. 오십팔 세 당뇨 환자 이미숙 씨는 당뇨 진단을 받고도 혈당 관리를 소홀히 했습니다.
별다른 증상도 없는데 뭘 그리 신경 쓰나 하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눈앞에 검은 점들이 떠다니기 시작했어요. 마치 모기가 날아다니는 것 같았죠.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한쪽 눈이 빨간 커튼을 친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은 당뇨병의 가장 무서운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고혈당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망막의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되기 시작해요. 처음엔 혈관이 약해져서 피가 조금씩 새어나오고 나중엔 새로운 혈관이 비정상적으로 자라나면서 출혈과 흉터를 만듭니다. 이 과정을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망막은 마치 정교한 정원과 같아요. 수많은 작은 혈관들이 나뭇가지처럼 퍼져 있으면서 망막 세포들의 영양을 공급하죠. 당뇨병이 있으면 이 혈관들이 설탕에 절인 것처럼 달달해지면서 벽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혈액이 새어나와 망막에 출혈점들이 생기고 붓기도 생겨요. 당뇨망막병증 환자의 생생한 경험을 들어보세요. 처음엔 눈앞에 작은 점들이 보였어요. 파리나 모기 같은 게 날아다니는 것 같았죠. 비문증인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점점 점들이 많아지더니 어느 날은 눈앞이 마치 거미줄에 가린 것 같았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시야 한쪽이 빨갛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마치 빨간 셀로판지를 눈앞에 댄 것 같았죠. 당뇨망막병증의 단계별 진행을 알아보겠습니다. 초기에는 미세혈관류라고 하는 작은 출혈점들이 생겨요. 이때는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 중기가 되면 혈관이 막히면서 망막에 산소가 부족해지고 삼출물이라는 노란 반점들이 생깁니다. 말기에는 신생혈관이 자라나면서 대량 출혈이 생기고 망막박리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특히 무서운 건 황반부종입니다. 망막의 중심인 황반이 붓게 되면 시력이 급격히 떨어져요. 육십칠 세 당뇨 환자 박철민 씨의 경험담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글자가 구불구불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신문을 읽는데 글자들이 마치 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흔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중심이 뿌옇게 보여서 정작 보고 싶은 부분은 잘 안 보였어요. 당뇨망막병증의 예방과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혈당 조절입니다. 당화혈색소를 칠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면 망막병증의 진행을 현저히 늦출 수 있어요. 또한 혈압과 콜레스테롤 관리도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도 필수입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으면 즉시 안과 검진을 받아야 하고 이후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해요. 임신 중인 당뇨 환자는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치료법도 많이 발달했습니다. 레이저 치료로 새로운 혈관 생성을 막을 수 있고 안구내 주사로 부종을 줄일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유리체절 제술이라는 수술도 가능합니다. 육 부 안구건조증 눈물의 사막화 현상. 삼십이 세 직장인 정수민 씨는 하루 종일 컴퓨터 모니터를 바라보며 일합니다. 최근 들어 눈이 자꾸 시린 느낌이 들고 뭔가 까끌까끌한 이물감이 있었어요. 눈이 건조한가 하고 생각하며 인공 눈물을 넣어봤지만 일시적으로만 좋아질 뿐이었죠. 더 이상한 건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눈물이 주르륵 흘렀다는 점입니다. 건조하다면서 왜 눈물이 나지? 안구 건조증은 현대인의 가장 흔한 눈 질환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눈물이 부족한 게 아니라 눈물의 질이 나빠지거나 증발이 너무 빨라서 생기는 복합적인 질환이에요. 우리 눈물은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지질층, 중간에 수분층, 그리고 안쪽에 점액층이 있어요. 이 중 어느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안구건조증이 발생합니다. 마치 정교한 레시피의 요리처럼 모든 성분이 적절한 비율로 있어야 하는 거죠. 안구건조증 환자의 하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뻑뻑했어요. 마치 눈 위에 모래가 뿌려진 것 같았죠. 세수를 하고 나면 잠깐 좋아지는 듯 했지만 출근해서 컴퓨터를 켜는 순간부터 다시 시작이었어요. 화면을 계속 보다 보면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면서 점점 더 건조해졌어요. 특히 겨울철이나 에어컨이 강한 실내에서는 증상이 더욱 심해집니다. 건조한 공기가 눈물을 빠르게 증발시키기 때문인데요. 마치 사막에 물을 뿌리는 것과 같아요. 아무리 물을 뿌려도 금세 말라버리죠. 현대사회의 디지털 기기 사용 증가도 안구건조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볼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눈 깜빡임을 적게 해요. 평소 일 분에 십오에서 이십 번 깜빡이던 것이 삼에서 다섯 번으로 줄어들죠. 그러면 눈물 분포가 고르지 않게 되고 눈물 증발도 빨라집니다. 사십육 세 회계사 김영란 씨의 경험담입니다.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했어요. 하지만 점점 심해져서 책을 읽기도 힘들어졌어요. 글자가 흐릿하게 보이고 눈이 화끈거리면서 머리까지 아팠어요. 콘택트렌즈는 아예 끼지 못하게 됐죠. 렌즈를 끼면 마치 눈에 유리 조각이 들어간 것 같았어요. 안구건조증의 증상은 다양합니다. 눈이 시리고 따갑거나 이물감이 느껴지고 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역설적으로 눈물이 자주 나기도 해요. 이는 건조함을 느낀 눈이 반사적으로 눈물을 많이 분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눈물은 질이 좋지 않아서 금세 증발해버려요. 치료 방법도 다양합니다. 가장 기본은 인공 눈물 사용이지만 모든 인공 눈물이 같지는 않아요. 자신의 증상과 원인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눈물점을 막는 시술이나 특수한 안약 치료도 필요합니다. 생활습관 개선도 중요합니다. 컴퓨터 작업 시 이십, 이십, 이십 법칙을 지켜보세요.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동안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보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깜빡이고 가습기를 사용해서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칠 부 전신질환의 영향. 눈이 말하는 몸의 신호. 육십일 세 고혈압 환자 조명희 씨는 어느 날 갑자기 한쪽 눈이 커튼을 친 것처럼 어두워졌습니다. 어머, 이게 뭐지? 놀라서 손으로 눈을 비비고 깜빡여봐도 마찬가지였어요. 몇 분 후 시야가 다시 돌아왔지만 무서워서 병원에 갔더니 망막혈관 폐쇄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혈압 관리를 제대로 안 하셨죠? 라고 묻더군요. 우리 눈은 몸 전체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창문과 같습니다. 눈에 나타나는 변화를 통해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신장질환 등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안과 의사들이 눈을 보면 몸을 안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고혈압이 눈에 미치는 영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혈압이 높으면 망막의 작은 혈관들이 손상됩니다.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출혈이 생기며 혈관이 구불구불해져요. 심한 경우 망막 혈관이 완전히 막혀서 갑작스런 시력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실제 환자의 경험담을 더 들어보세요. 혈압약을 먹기 싫어서 몰래 끊었어요. 별다른 증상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는데 한쪽 눈에 빨간 실핏줄이 터져 있더라고요. 처음엔 눈을 비벼서 그런가 했는데 며칠 지나도 그대로였어요. 안과에서 검사해보니 망막출혈이었고 혈압이 이백을 넘어가 있었어요. 신장질환도 눈에 영향을 줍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체내에 독소가 쌓이고 이것이 망막혈관에 영향을 미쳐요. 또한 신장질환으로 인한 고혈압이 이 차적으로 눈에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갑상선 질환의 눈 증상도 심각합니다. 갑상선 기능항진증이 있으면 눈이 앞으로 돌출되는 갑상선 안병증이 생길 수 있어요. 눈이 튀어나와서 제대로 감기지 않으면 심한 안구 건조증과 각막 손상이 생깁니다.
오십이 세 갑상선 환자 박미경 씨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엔 눈이 조금 부어 보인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점점 눈이 앞으로 나오면서 사람들이 무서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눈을 완전히 감을 수 없어서 잘 때도 눈이 떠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까끌까끌하고 아팠죠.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자가 면역 질환도 눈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공막염, 상공막염, 포도막염 등이 생겨서 눈이 빨갛게 충혈되고 심한 통증이 옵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시력 손실까지 올 수 있어요. 뇌졸중의 전조 증상으로 일시적인 시야 장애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한쪽 눈이 갑자기 보이지 않거나 시야의 일부가 사라지는 증상이 몇 분간 지속되다가 회복되는 거죠. 이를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하는데 뇌졸중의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편두통도 시야 장애를 일으킵니다. 반짝이는 지그재그 선이 시야에 나타나거나 시야의 일부가 흐려지는 증상이 두통과 함께 또는 두통 없이도 나타날 수 있어요. 심장질환과 눈의 관계도 밀접합니다. 심방세동이 있으면 혈전이 생겨서 망막동맥을 막을 수 있고 이로 인해 갑작스런 시력 상실이 올 수 있습니다. 약물의 부작용으로 눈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스테로이드를 오래 사용하면 백내장과 녹내장 위험이 높아지고 일부 항말라리아 약물은 망막 독성을 일으킬 수 있어요. 눈 건강을 지키는 생활 수칙. 지금까지 눈 침침함의 일곱 가지 주요 원인을 살펴봤습니다. 단순한 노안부터 실명까지 이를 수 있는 심각한 질환들까지 눈의 변화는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칠십사 세 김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젊었을 때는 눈이 좀 침침해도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고 넘어갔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가 치료의 골든타임이었더라고요. 조금만 더 일찍 병원에 갔더라면 지금처럼 시력을 잃지 않았을 텐데 하는 후회가 커요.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핵심 수칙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십 세 이후에는 일에서 이 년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매년 종합적인 안과 검진을 받으세요. 특히 당뇨병, 고혈압, 가족력이 있다면 더 자주 검사받아야 합니다. 둘째, 초기 증상을 놓치지 마세요. 갑작스런 시야 변화, 빛 번짐, 눈 통증, 지속적인 눈의 피로감 등은 모두 중요한 신호입니다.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으세요. 셋째, 생활 습관을 개선하세요. 금연은 필수입니다. 흡연은 황반변성, 백내장, 당뇨망막병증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자외선 차단도 중요해요. 좋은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모자를 쓰는 습관을 들이세요. 넷째, 전신 건강관리가 눈 건강의 기본입니다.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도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디지털 기기 사용 시 주의하세요. 화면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고 밝기를 조절하며 중간중간 눈을 쉬게 해주세요. 인공 눈물을 상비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째, 눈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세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한 녹황색 채소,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은 생선, 비타민씨와 이가 풍부한 과일과 견과류를 드세요. 마지막으로 응급 상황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갑작스런 시력 상실, 심한 눈 통증과 구토, 빛 주위에 무지개 같은 둥근 고리, 커튼이나 그림자가 시야를 가리는 증상은 즉시 응급실을 방문해야 하는 위험 신호입니다. 기억하세요. 한 번 잃은 시력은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로 대부분의 눈 질환은 예방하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눈, 지금부터라도 더 세심하게 관리해주세요. 건강한 눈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평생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눈 건강에 좋은 음식과 운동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